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볼게요. 갤럭시 엠 칠십이 프로 파이브지는 알루미늄 프레임과 glass back 디자인을 채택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손에 잡았을 때 묵직하지 않고 깔끔한 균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세련된 Midnight Blue, Titanium Gray, 그리고 Aurora Silver 세 가지 컬러로 출시되어 보는 각도에 따라 미묘하게 변하는 색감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후면 카메라 모듈은 깔끔한 직사각형 디자인으로 정리되어 있고 엘이디 플래시와 함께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완성했죠. 이제 디스플레이로 넘어가 봅시다. 엠 칠십이 프로는 육 점 팔 인치의 슈퍼 아몰레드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으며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덕분에 스크롤이나 gaming, 영상 시청 시에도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죠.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색의 깊이감과 명암비가 확실히 다릅니다. 이건 중급기라고 보기 어려운 수준이에요. 성능 부분에서는 더욱 놀라운 점이 많습니다. 이번 갤럭시 엠 칠십이 프로 파이브지에는 엑시노스 천사백팔십 파이브지 칩셋이 탑재되어 있으며 육 나노미터 공정으로 제작되어 전력 효율성과 성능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 연결 속도도 매우 안정적이며 앱 실행과 멀티태스킹이 굉장히 빠릅니다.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지원해 대용량 데이터나 게임도 문제없이 즐길 수 있죠. Gaming 유저라면 이 폰이 더욱 마음에 들 거예요. Vapor Chamber Cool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발열을 효율적으로 제어하고 장시간 게임 플레이 시에도 프레임 drop 없이 부드럽게 유지됩니다. 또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시스템 덕분에 헤드폰이나 스피커로 들을 때 입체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카메라 시스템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갤럭시 엠 칠십이 프로 파이브지는 후면에 이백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십이 메가픽셀 초광각, 십 메가픽셀 망원, 그리고 오 메가픽셀 심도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마치 디에스엘알로 촬영한 듯한 디테일과 선명도를 보여주죠. 특히 저조도 환경에서도 Nightography 기술로 인해 노이즈를 최소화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표현합니다. 전면에는 오십 메가픽셀 셀피 카메라가 탑재되어 뷰티 모드나 portrait 효과도 매우 자연스럽게 구현됩니다. 배터리도 중요한 포인트죠. 육천 밀리암페어 시의 대용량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거뜬하며 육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단 삼십 분 충전으로 약 칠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또한 원 유아이 칠 기반의 안드로이드 십오 운영체제를 사용하여 더욱 세련된 인터페이스와 강화된 보안 기능을 제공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엠 칠십이 프로 파이브지는 중급기 이상의 퍼포먼스와 프리미엄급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가성비 괴물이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약 육십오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이 정도 스펙이라면 경쟁 브랜드를 압도할 수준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갤럭시 엠 칠십이 프로 파이브지는 디자인, 디스플레이, 퍼포먼스, 카메라, 그리고 배터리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성도 높은 스마트폰입니다. 특히 삼성의 최신 기술을 부담 없는 가격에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